네팔 주재 한인 선교사협의회가 지난달 네팔 카트만두를 중심으로 내린 오십오 년 만의 폭우로 현지 교회에 많은 피해가 발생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사망자 이백이십사 명, 실종자 스물여덟 명, 부상자 백오십팔 명, 그리고 최소 천이백 채 이상의 가옥이 파손되고 고속도로와 주요 교각, 학교와 수력발전소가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네팔 주재 한인선교사협의회와 카트만두 한인교회는 응급구호팀을 조직해서 하천부지 인근에 거주하는 난민들과 주민들, 그리고 한인 피해 지역에 봉사 인력을 지원했습니다. 네팔 주재 한인선교사협의회는 현지인들의 교회가 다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완파된 다섯 개 교회와 파손이 심각한 열세 개 교회의 재건을 위해서 한국교회의 관심과 도움이 절실하다고 밝혔습니다.
오십오 년 만에 내린 폭우로 많은 네팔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한인 선교사 협의회와 한인교회가 연합하여 피해 주민들을 돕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수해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네팔 교회를 위해서 한국교회와 성도님들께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후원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